안녕하세요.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김주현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15년간 중고차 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회원님들과 중고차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간 거래했던 회원님들이 이제는 가족과 함께 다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모든 중고차 거래에 저희 부부카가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찾아주신다면 좋은 거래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3탄 쏠라티에서 4탄도 쏠라티 15인승 럭셔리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본 차량은 이제 세미오토 차량 장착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강조 한번 해볼게요. 세미오토라는 거는 굳이 클러치를 밟지 않아도 변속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오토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동문 달려 있고요. 차선 이탈 내비가 들어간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 가격 3,380만원, 76보에 4964, 16년형 16년 12월 14일 최초 등록, 이제 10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변속기는 수동 모델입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검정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네, 세부 사진 보겠습니다. 네, 정면 측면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네, 뒤쪽 측면의 모습입니다. 네, 정면 모습, 네, 후면 모습이죠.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멋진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엔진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 모습이고요. 여기 정품 내비가 이렇게 보이시죠? 정품 내비가 들어갔고요. 네, 계기판 10만 8천, 6천 킬로. 네, 여기 10만 6천 킬로죠. 네, 매뉴얼 방식에, 여기 옆에 보면 여기 뭐 하나 달려있죠? 여기 버튼을 누르고 이제 미션을 바꾸는 방식의 세미 오토 방식이고요. 이제 왼쪽 발은 굳이 클러치를 밟지 않아도 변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세미 오토 차량입니다. 네, 앞좌석 투톤의 가죽 시트가 예뻐 보이네요. 네, 앞좌석도 좋고요. 도어 트림도 내용도 좋습니다. 네, 뒷좌석도 이렇게 투톤에 이렇게 하늘색과 검정색이 들어가 있는 시트가 있고요. 네, 핸들 모습이고 이제 핸들 리모컨들이 꽉꽉 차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이고요. 매뉴얼 방식의 요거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죠. 네, 앞범퍼 센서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비교적 괜찮습니다. 요거는 크루즈 버튼들입니다. 네, 라이트 관련된 버튼들이죠. 이게 자동문입니다. 열림 닫힘해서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아니, 오토, 우적 와이퍼죠. 오토가 들어가 있는 우적 와이퍼입니다.
문을 열어놓고 찍어놓은 모습이네요. 성능점검 기록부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변경이 이력이 있고요. 법인에서 렌터카로 이용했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본 차량도 본넷, 운전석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터, 그 다음에 보조석 펜다가 이렇게 3박자식으로 교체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11번, 12번, 13번은 10번, 15번까지 전혀 손상이 없죠. 네, 앞쪽에 살짝 추돌이 좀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깊이 들어가서 엔진까지 먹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없지만 이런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사고 이력은 당연히 여기 없음 떠 있습니다. 왜냐하면 뼈대가 다쳤지 않기 때문이고요. 단순 수리는 있음이라고 적혀 있죠. 자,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엔진과 미션 올 양호 적정 판정 잘 받았죠. 동력 전달 장치 양호죠. 조향, 제동 올 양호입니다. 전기장치와 연료와 관련된 누출에 관련된 것도 양호 없음. 좋은 판정을 잘 받았습니다. 네, 세미오토 현대 쏠라티입니다. 물론 15인승의 차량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차량인데요. 3탄도 그랬지만 캠핑카라도 개조하기에 아주 적절한 금액대의 차량이지 않나. 그리고 세미오토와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편리성이 조금 더 강조된 차량이기 때문에 본 쏠라티가 어떠실까요? 네. 본 차량 외에도 또 쏠라티는 더 많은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비교해 보시고 오셔서 여러 대 관찰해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비가 오는 날씨입니다. 빗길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